갑시다. 일 문단. 빅데이터 기술과 컴퓨터 연산 기술로 무장한 인공지능은 인간처럼 스스로 학습을 할 수 있을 뿐 아니라 인간의 고유 영역이라고 간주되었던 문화와 예술 분야에서도 뛰어난 창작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읽자마자 수특 공부했던 우리들은 뭔가 어디서 봤던 내용인데 싶은 생각이 들어야 되지 않아? 과학기술 구 번 진화음악에 대한 지문이랑 겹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 지문 끝나고 나면 과학기술 구 번도 다시 한번 복습하기. 계속 갑니다. 첫 번째 문장 자체는 그렇구나 할 수 있잖아. 인공지능 에이아이가요. 이제 드디어 옛날에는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영역이라고 생각했던 문화와 예술 분야에까지 인공지능이 창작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하더라. 베토벤이 미완성으로 남긴 교향곡을 인공지능이 완성하여 오케스트라가 칠백오십여 명의 관객 앞에서 이를 초연한 일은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활동의 대표적 사례로 볼 수 있다. 사례 제시해줬고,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이 증가함에 따라 이를 법적으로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도 깊어지고 있다. 이거에 대해서 읽게 되겠네. 법적으로 앞으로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창작물을 어떻게 다룰까? 창작물에 대한 보호와 관리는 저작권법에서 다루어지는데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과 관련하여 제기되는 저작권법상 논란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다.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생각 두 가지. 앞에서 나왔던 법적으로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가 법 중에서 저작권법상 논란이 있다로 더 구체화되었고요. 그리고 앞으로 두 가지 논란이 있다 했으니까 계속해서 두 가지가 뭔지 큰 틀 잡고 읽어줘야 되겠지? 첫째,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은 저작권법상 저작물로서 인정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일단 읽을 거고요. 그러면 논란이라고 했으니까 인정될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인정할 수 없다고 주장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 둘째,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이 저작물이라면 만약에 앞에 있었던 논란에 의해서도 저작물로 인정이 된다면 그 이후에 새로운 문제가 생기는 거야. 그 저작자는 인공지능인지 아니면 그 배후에 있는 인간으로 봐야 하는지에 대한 것이다. 이렇게 두 가지 논란에 대해서 우리는 읽게 될 것이다. 그럼 여러분이 앞으로 해야 하는 것은 두 가지 큰 틀 잡았어. 이게 논란이라고 했으니까 찬성 측, 반대 측으로 양측으로 의견이 나뉘어지겠지. 찬성하는 쪽인지 반대하는 쪽인지 편가르기를 지금부터 굉장히 잘 해주셔야 돼요. 화작이랑 똑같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 앞으로 이어지는 주장의 근거가요. 찬성 측 근거인지 반대 측 근거인지 열심히 구별해 놓도록 하자. 이 문단 저작권법 제이 조에 의하면 저작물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을 말한다. 저작물에 대한 개념 정의네 하고 그냥 끝내시면 안 되고요. 이 얘기 왜 나왔는지 우리 이미 알고 있잖아. 저작물이 무엇이다 하는 내용 왜 얘기해 준 거야? 우리는 앞으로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창작물이 이 저작권법에 정의되어 있는 저작물에 해당하는지에 대한 논란을 읽을 거잖아. 그러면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창작물이 과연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표현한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부터 읽게 되겠구나. 계속해서 구체화하는 거야. 이에 따르면 저작물의 성립 요건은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의 표현과 창작성이다. 이런 문장 우리 여러 번 연습했다니까 얘들아. 저작물의 성립 요건이 몇 개야 지금?
문장이 하나니까 하나인데요 하면 큰일 나는 거야. 저작물로서 성립하려면 두 가지 요건을 충족해야 된다는 얘기야. 첫 번째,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표현한 것인지, 두 번째, 창작성을 가지고 있는지. 그거를 바로 앞에 있었던 저작물의 개념 정의랑 연결 지어주세요. 저작물이란 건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이어야 되거든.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했는지 그리고 창작물인지 이거 두 가지 요소를 쪼개서 구별을 해서 생각을 해줘야 된다. 그렇다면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창작물은 저작권법상 표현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가? 이에 대해 먼저 인공지능이 과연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까지 표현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할 수 있다. 지금부터 동그라미 일 번 했던 조건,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먼저 얘기하겠네요. 이거에 대한 논란 얘기하고 나면 그 다음 두 번째, 창작성이 있냐 없냐 가지고 또 다른 얘기를 이어서 해주겠지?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까지 표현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할 수 있다. 왜냐하면 인공지능이 독자적으로 작품을 창작하면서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표현할 수 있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이다. 이에 대하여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이 인간의 마음과 머리를 감동시킨다면 인간이 만든 저작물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는 견해도 있다. 하지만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에서 우리가 어떤 사상이나 감정을 느꼈다고 하더라도 만일 작품 제작에 인간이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면 그것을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대변한 것이라고 인정할 수는 없다까지. 읽으면서 아까 내가 얘기했던 거 편가르기 잘 해주셔야 돼요 라고 얘기했지. 과연 인공지능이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표현한 것인가 에 대해서 양쪽으로 의견 나뉠 거라 했잖아. 쭉 읽어보셨더니 내용이 확실히 두 가지가 있다 구별해 주셨어야 됐죠. 중간에 있었던 거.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이 인간의 마음과 머리를 감동시킨다면 인간이 만든 저작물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는 견해도 있다 했으니까 이 견해에 의하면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표현한 것으로 본다는 얘기지. 저작물로 인정할 것인가요? 라고 물으면 얘네는 찬성하는 쪽의 입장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견해도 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사상이나 감정을 느꼈다고 해도 만약에 조건이 있는 거야. 작품 제작에 인간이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면 그거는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대변한 것이라고 인정할 수 없다 라고 적혀있는 이 뒷부분이 반대측 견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 글을 쓴 사람은 일단 저작권을 반대하는 쪽의 입장인 것 같고, 이렇게 볼 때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은 저작물로서 저작권법의 보호를 받기가 어려운 면이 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저작물이 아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야. 그럼 이 문단에 적혀 있는 내용은 저작권법상 저작물에 해당하는지 여부에 대해서 지금부터 읽고 있었던 건데, 이 저작물에 해당하려면 성립 요건이 두 가지가 있었잖아. 첫 번째, 인간의 사상이나 감정을 표현해야 되고, 두 번째, 창작성이라는 조건을 충족해야 된다 했지. 근데 그중에 첫 번째 요건만 봤을 때도요, 해당한다라는 찬성측 주장도 있지만 글쓴이는 이런 경우에는 안 된다라고 반대하고 있구나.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고, 그 다음 삼 문단 내려가잖아.
삼 문단. 한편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작품이 저작권법상 창작성 기준을 충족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의문이 제기될 수 있다. 이 문단이랑 연결할 수 있지? 지금부터는 창작성 기준을 만족하는가에 대해서 읽게 되는 거고, 근데 얘도 마찬가지. 우리는 여전히 인공지능의 작품을 저작권법상 저작물로 인정할 수 있는지 없는지 여부에 대해서 읽고 있는 거야. 첫 번째 기준도 이미 글러먹었지만 두 번째 기준까지 내려오면 또 다른 내용이 이어진다는 거지. 창작성 기준도 역시 의문이 제기될 수 있다. 이것은 창작성의 정의에 따라 달라지는데 체크 포인트야. 우리 보나마나 찬반 양측 입장 다 읽을 거라고 했으니까 정의를 어떻게 내리느냐에 따라서 창작성을 인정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창작성을 부정하는 사람이 있을 거고 정의랑 주장이랑 매칭 잘 시켜줘야 되겠지? 만약에 창작성을 인간의 의식이나 자각의 측면에서 정의하면 인공지능이 아무리 정교해진다고 해도 창작성이 인정될 수 없다. 이렇게 정의 내리는 건 반대측 입장. 그러나 창작성을 단순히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성질을 의미하는 것으로 정의하면 인공지능도 창작성을 인정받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쪽은 찬성 쪽일 거고요. 인공지능이 그야말로 만들어낸 거니까 창작물에 해당한다라고 단순하게 주장한다는 얘기. 하지만 인공지능이 기존의 작품에 단순하고 반복적인 변경만을 가한 경우부터 시작해서 창작성을 인정받을 만큼 창의적인 형태로의 변형을 가했거나 전혀 새로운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는 수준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인공지능의 수준과 알고리즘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창작성의 요건에 대해서는 충분한 논의가 뒤따라야 한다. 이게 글쓴이 개인의 주장인 거야. 찬성 측 얘기, 반대 측 얘기 다 언급을 해주고 있고요. 글쓴이 개인은 어느 쪽에 해당하는지 잘 구별을 해주시면 된다. 그리고 사 문단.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이 창작성을 갖추고 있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작품의 저작자 또는 저작권의 귀속 주체는 누구인가? 지금부터 화제가 바뀌었다 하는 거 잡아주셔야 되죠? 지금부터는 그 저작권의 귀속, 누가 저작권을 가지게 될 것인지에 대한 논란을 읽게 될 거고, 이게 우리 이미 일 문단에서 큰 틀 두 개 잡고 왔잖아. 두 번째 논란에 해당하는 내용이 지금부터 시작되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창작성이 있냐 없냐, 다른 말로 하면 저작물로서 인정을 해줄 것인지 말 것인지에 대해서 읽은 거고요. 이게 첫 번째 논란이었는데 글쓴이 개인의 생각에 의하면 저작물도 이미 인정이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만약에 그 저작물이 인정이 된다고 하더라도 그럼 그 저작권은 누구한테 인정을 해줄까에 대해서 지금부터 읽게 되는 거야. 저작권법상 저작자라고 함은 저작물을 창작한 자로서 자연인을 지칭한다. 저작자에 대한 개념 정의 줬다 하는 거 납득되실 거고요. 당연히 앞에서 저작물에 대한 개념 정의 주면서 이 정의에 비추어 봤을 때 저작물에 해당되는지 안 되는지 가지고 내용이 이어졌던 거잖아. 똑같은 맥락이겠지. 저작권법상 저작자의 개념 정의는 이렇게 정의되어 있다고 하더라.
그리고 여기에 자연인 각주 줬으니까 주석 달린 거 지금 확인해 보시면 이때의 자연인은 법이 권리의 주체가 될 수 있는 자격을 인정하는 자연적 생활체로서의 인간을 가리킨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사실상 저작권법에 규정되어 있는 저작자는 자연인, 인간이어야 한다는 거야. 그러나 인공지능에 의해서 만들어진 작품의 경우에 누가 저작물을 창작한 자에 해당하는지에 관해서도 논란이 제기된다. 저작물을 창작한 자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러면 마찬가지. 저작권법에 정의되어 있는 저작자의 개념이요. 저작물을 창작한 자로서 자연인이라고 적혀있지만 이 개념 정의 자체가 두 가지 요건을 필요로 하고 있다는 거지. 저작물을 창작한 자여야 되고요. 그 다음 자연인이어야 돼요. 괜찮? 그래서 이어지는 문장에서 얘기하기를 인공지능에 의해 만들어진 작품의 경우에 누가 과연 저작물을 창작한 자인가 일 번 요건에 대해서 이미 논란이 있다는 얘기구나. 요렇게 연결해 주시면 된다. 예컨대 인공지능에 의해서 만들어진 작품의 창작에 관여한 당사자로 인공지능의 알고리즘을 개발, 코딩한 프로그래머도 될 수 있을 거고요. 영향을 줬으니까. 일련의 선택 내지 지시와 이미지를 입력한 이용자도 당연히 창작에 영향을 줬고 상당한 데이터를 통해서 일정한 패턴을 학습시키는 자, 아니면 인공지능 또는 로봇 그 자체, 이 다양한 관계자들 가운데 과연 누가 저작물을 창작한 자에 해당하는지 판단하는 것은 쉽지가 않다 하는 거지. 저작자는 자연인에 한정되어야 하는지에 관한 근본적인 의문이 제기되는 점이다 라고 해서 이 저작물을 창작한 자예요. 온갖 인간들도 다 포함되지만 최종적으로 만들어낸 직접적인 주체는 인공지능 내지는 로봇이다라고도 주장할 수 있는 거니까 과연 그럼 여기서 저작자가 진짜 자연인, 일정한 인간에 한정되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근본적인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얘는 일 번 따로, 이 번 따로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일 번을 가지고 논란이 이어졌더니 결과적으로 과연 이걸 자연인에 한정해야 하는가 하는 근본적인 의문 제기까지도 연결이 되더라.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 오 문단. 인공지능에 의해서 만들어진 작품이 저작권법상 창작성의 요건을 충족시키고 그 작품을 창작한 자, 즉 저작자가 누구인지에 관한 명확한 판단을 하더라도 그 저작자에게 반드시 저작권이 귀속되어야 하는지 여부는 또 다른 문제이다. 그래서 읽으면서 으잉? 이 얘기는 갑자기 왜 나오지? 이렇게 좀 당황스럽게 느껴주셔야 돼. 왜냐하면 우리 분명히 저작권법상 논란이 크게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다 하면서 시작을 했었거든. 그래서 일 문단에서 얘기해준 두 가지 내용이 다 끝났다라고 생각했는데 난데없이 새로운 게 추가되었구나. 좀 생뚱맞긴 하지만 추가되어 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지금부터 세 번째 논란이 있나 보다 하고 읽기 시작합시다.
그래서 세 번째 논란에 의하면 저작권이 인정되고 그래서 그 저작권을 누구한테 귀속할지도 알아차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과연 그 저작자에게 진짜로 저작권을 귀속해 줘야 하나에 대해서는 또 따로 생각을 하겠다는 거야. 특히 저작권을 창작 촉진을 위한 수단으로 보는 공리주의의 관점에서 보면 저작권의 귀속 문제는 창작의 촉진이라고 하는 법 목적 달성에 가장 효율적인 귀속 주체를 찾는 과제일 뿐이다. 스톱. 여러분들 여기서 반드시 생각해야 하는 내용이 있어요. 우리 지금 뭐에 대해서 읽고 있는 건데? 저작자에게 반드시 저작권을 귀속시킬 것인가 아님 말 것인가에 대한 문단이었잖아. 그럼 공리주의의 관점에서 봤을 때 최종적으로 저작권이 귀속된다는 건지 되지 않는다는 건지 이 생각을 너네가 해줘야 되는 거야. 만약에 안 했으면 읽으면서 내가 무엇에 대한 내용을 읽고 있는지 생각을 안 하고 계신 거예요? 반성하시고. 자, 지금부터라도 빨리 정리해보세요. 공리주의는 그러면 저작권을 귀속시켜야 된다는 거야? 굳이 귀속시킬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문장 생김새 자체가요. 특히 공리주의의 관점에서 보면 저작권의 귀속 문제라는 것은 이거 이거일 뿐이다 라고 적혀 있는 거잖아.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했을 때 저작권이 있으면 그 저작권을 저작자에게 줘야 돼, 안 줘야 돼? 줘야 되지. 보통은 줘야 되는데 줄까 말까라는 내용이 왜 나왔겠어? 이러이러한 입장에서 보면요. 저작권을 귀속시킬지 말지는요. 그냥 창작을 촉진시키기 위한 과제에 불과하거든요. 그러니까 공리주의의 입장에 의하면 창작의 촉진이라는 법적 목적이 달성되기만 하면 저작권의 귀속 문제를 따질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내용이 되는 거야. 그래서 법 목적 달성에 가장 효율적인 귀속 주체를 찾는 과제일 뿐이니까 그냥 효율적으로 생각했을 때 저작권을 귀속시킬 필요가 있으면 당연히 인정해주겠지만 필요가 없으면 인정 안 해줄 수도 있다라는 내용인 거야. 그거 정리해 주셨어야 돼. 마지막 육 문단. 한쪽에서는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 보호와 산업 진흥을 위하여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의 저작권 보호를 주장하고 있다. 인공지능이 만든 창작물에 대한 저작권을 보호함으로써 인공지능 산업의 경제적 이익을 증진하여 사회적 효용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라고 했으니까 한쪽 입장 제시한 다음에 반대되는 입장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 주겠다는 얘기지. 그럼 첫 번째 입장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갈게요. 한쪽에서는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 보호와 산업 진흥을 위해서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의 저작권 보호를 주장하고 있다. 이 사람들이 그 저작권을 인정해주자라는 찬성 측 사람들인 거지. 괜찮? 이 사람들이 이런 주장을 하는 이유는 인공지능 산업의 경제적 이익을 증진해서 최종적으로는 사회 전체의 효용을 높일 수 있을 것을 기대하기 때문인 거야. 그러나 배타적 권리인 저작권을 대량의 창작물을 생산해낼 수 있는 인공지능에 부여할 경우 독점화로 인한 부작용이 발생할 것임을 지적하는 사람들도 있다. 읽으시면서 아, 이 사람들은 저작권 부여를 반대하는 사람들이네 하는 생각을 해줘야 돼. 이유는 저작권이 너무 배타적인 독점적인 권리여서요.
인공지능은 스스로 학습을 통하여 다양한 창작물을 인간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대량으로 창작해내기 때문에 향후 창작 활동의 범위가 위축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인간이 잠재적 피해자로서의 위치에 놓이게 될 위험이 내재되어 있다. 연결 연결해서 무슨 말인지 이해하실 수 있으시죠? 인공지능에게 저작권이 인정되는 순간 인간이 위축될 것이다. 또한 인공지능은 인터넷상의 무수한 자료를 통해서 학습하거나 이를 이용해서 창작을 하게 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타인의 저작물 이용에 관한 이용 허락이나 공정 이용, 저작권 침해의 쟁점이 수반된다. 새로운 문제점 추가된 거야. 필연적으로라고 했으니까 굉장히 강하게 주장하고 있는 거야. 이런 일이 안 생길 리가 없어요. 반드시 타인의 저작물 이용에 관한 이용 허락을 받는 것과 관련해서, 그리고 공정한 이용과 관련해서 저작권 침해와 관련된 쟁점이 생기지 않을 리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지. 그러면 반대측 입장에서 주장하는 근거가 두 가지가 나오는 거야. 첫 번째, 독점이 너무 심해져서요, 인간이 오히려 활동이 위축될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필연적으로 관련된 다른 내용들의 문제가 생길 것이에요. 이러한 점에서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에 대한 보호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그래서 역시나 이 글을 쓴 사람은 인공지능의 창작물에 대해서 저작권을 인정해주지 말자, 반대쪽에 해당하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 칠 번 문제. 다음은 글쓴이가 윗글을 쓰기 위해 미리 구상한 글쓰기 계획이다. 윗글에 반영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골라야 되고요. 미리 구상한 글쓰기 계획이라고 했으니까요. 글에 있는 내용인지 없는 내용인지 따져주시면 되는 거지. 일 번. 무엇을 설명할 것인가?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이 현행 저작권법의 요건을 충족할 수 있는지에 대해 설명함. 맞는 말이죠. 일 문단부터 이런 내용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하고 시작했으니까. 그 다음 내용을 어떻게 조직할 것인가? 글의 처음 부분에 논의의 배경을 제시하고 확인해 보시면 되죠. 논의의 배경, 이러한 논의가 왜 시작되었는지 내용이 있던가 없던가 확인하러 가보시면 일 문단에서 동그라미 A 있는 문장에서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이 증가함에 따라서 이걸 법적으로 어떻게 다뤄야 할까에 대한 고민이 깊어지고 있다라는 언급이 있었거든. 그래서 이 글에서의 논의의 배경은 그냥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이 증가하고 있다 하는 현상 자체가 논의의 배경인 거고, 그 다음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의 보호와 관련된 우려를 전하면서 글을 마무리해야 되겠다. 마지막 문장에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다 했으니까 이 번도 맞는 말이지. 삼 번. 독자의 흥미를 어떻게 유지해 나갈 것인가? 설명하려는 정보와 관련하여 상황을 가정하여 묻고 대답해가면서 독자의 관심을 유도하겠다. 상황을 가정하였다라고 하면 만약에 이런 경우라면 이럴 거고요. 저런 경우라면 저럴 거예요. 이런 식으로 글이 적혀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그냥 하나의 현상에 대한 찬성 측과 반대 측의 입장이 두 가지로 갈려 있었을 뿐 특정한 상황을 가정해서 다른 얘기를 제시한 게 아니니까 상황을 가정했다가 틀린 내용이 돼. 묻고 대답해 가면서 독자의 관심을 유도한다 하는 건 중간중간에 물음표 있는 부분 찾아보시면 있기는 있어요. 그래서 뒷부분은 맞고 앞부분은 틀리다. 삼 번이 정답.
사 번 선지, 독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 어떤 방법을 사용하여 내용을 설명할 것인가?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설명해 줘야 되겠다. 일 문단에서 사례 언급해 줬네 하면서 우리 잡았지? 오 번, 그래서 다룰 주요 논란을 서두에 제시하여 독자가 내용을 예측하며 읽도록 해야 되겠다. 우리 열심히 이렇게 했잖아. 저작권법상 논란이 두 가지 있다 했으니까 두 가지 내용 순서대로 나오겠지? 찬반 양측 내용 나오겠지? 하면서 읽었으니까 글이 유도하는 대로 열심히 잘 따라간 것이다. 팔 번 문제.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고르셔야 되고, 일 번. 저작권법 제이 조에 명시된 저작물 요건으로서의 표현 기준은 표현의 주체로 자연인을 전제하고 있다. 저작권법 제이 조에 저작물과 관련된 내용에서 주체가 인간이어야 된다, 주체가 자연인이어야 한다라는 언급이 거기서는 나오진 않았거든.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약간 추론하듯이 생각해줘야 돼. 근데 이때의 저작물 요건과 관련해서 글쓴이가 어떤 내용을 적어놨었냐 하면, 만약에 작품 제작에 인간이 전혀 관여하지 않았으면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대변한 것이라고 인정할 수 없다. 그러니까 저작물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작품 제작에 인간이 당연히 관여해야 된다라고 해석하는 사람들이 있어. 그게 첫 번째 근거. 그 다음 두 번째, 사 문단의 저작자와 관련된 개념 정의에서 저작물을 창작한 자로서 자연인에 해당해야 저작자가 된다라고 적혀 있었잖아. 그러면 저작물을 창작하는 게 저작자여야 되는데 자연인만 저작물을 창작할 수 있으니까요. 그럼 저작물 요건으로서의 표현 기준이 표현의 주체로 자연인을 전제하고 있다 하는 게 허용될 여지가 있는 거지. 그래서 일 번 선지 보자마자 확신을 가지고 동그라미 하기는 어려운 선지기는 하지만 그럴 수 있겠다. 연결 연결했을 때 가능하겠다 하는 생각은 해주셔야 돼. 그 다음 이 번. 인공지능이 만든 창작물의 경우 타인의 저작물 이용에 관한 저작권 침해의 문제가 발생할 우려가 있다. 이거는 명백하게 글에 적혀 있었지. 맨 마지막 육 문단에서 관련된 이런저런 쟁점이 수반될 거예요 하는 다른 문제점 언급됐었으니까. 삼 번. 창작 방식과 속도, 창작물의 수량에서 보이는 인공지능의 창작 활동의 특성은 인간의 창작 활동을 침해할 가능성이 있다. 인간의 창작 활동을 침해할 가능성이 있다 하는 거는 육 문단에 명백히 언급이 있었고요. 그리고 앞에 있는 거, 창작 방식, 속도, 창작물의 수량에서 보이는 특성 때문에 인간의 창작 활동이 침해가 된다는 거잖아. 창작 방식은 무엇을 가리키는 표현이냐 하면 지문에서 얘기한 스스로 학습하는 거를 가리키는 거야. 남이 학습시키는 게 아니고 자기 스스로 학습해서 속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창작물의 수량, 굉장히 많은 수량을 창작해낼 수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인간의 활동을 위축시킬 우려가 있다고 하더라. 육 문단에서 얘기했던 거. 사 번. 공리주의의 관점에서는 인공지능이 만든 창작물에 대한 저작자가 분명해지면 저작권은 그 저작자에게 반드시 귀속된다고 본다. 읽으면서 내가 엄청 강조했던 거 기억나야 돼, 얘들아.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래서 명백한 결론을 내려주지 않는 건 이런 식으로 선지에서 그걸 활용하기 위해서야. 그러니까 우리가 주체적으로 생각하지 않으면 안 돼.
사 번 선지 바로 틀린 선지가 됩니다. 공리주의의 관점에 의하면 그냥 본인들의 목적만 충족하면 되거든. 창작이 촉진되기만 하면 되거든. 그러니까 만약에 그 창작의 촉진을 다른 사람이 더 잘할 수 있으면 생뚱맞게 저작자가 아니라 다른 주체에게도 저작권을 귀속시킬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게 공리주의가 되는 거야. 오 번 인공지능의 창작 행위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빅데이터 기술과 인공지능을 위한 무수한 학습 자료가 기반으로 갖추어져야 한다. 빅데이터 기술에 관련한 내용은 일 문단에서 언급이 되었고, 인공지능이 인터넷상에 있는 무수한 자료를 통해서 스스로 학습을 해서 이걸 이용해서 창작을 한다라는 내용이 육 문단에 적혀 있었으니까 그래서 오 번 선지도 맞는 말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 구 번 문제. 보기를 참고하여 윗글을 이해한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맞는 것을 골라야 되고, 보기. 저작권 보호에 대한 이론적 근거로 공공의 복리 증진을 위한 수단으로서의 경제적 유인의 제공이라는 실정권론과 스도 끊어갑시다. 실정권론이라는 주장이 있는데 얘네는 공공의 복리 증진을 위한 수단으로서 경제적 유인을 제공하려는 게 근거인 거야. 그러면 읽으면서 어 이거 앞에 나왔던 목적을 충족하기 위해서 목적 달성에 초점을 뒀던 공리주의랑 비슷한 내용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줘야 되지. 그 실정권론과 창작자에 대한 도덕적으로 정당한 대가의 지급이라는 자연권론이 있다. 얘네는 대조되는 애들이구나. 얘네는 도덕적으로 정당한 대가를 지급해 줘야 돼 라고 얘기하는 애들이고, 실정권론, 아까 공리주의 같은 애들은 목적 달성만 되면 저작자가 아니라 다른 애한테 저작권을 귀속시켜도 괜찮다라고 주장하는 애들이었잖아. 그래서 이렇게 대립되는 두 이론이 있는 거고, 실정권론에서 저작권은 사회 발전의 증진이라는 공익을 위한 도구로서 주어지는 실정권에 불과하다. 즉, 인간의 노력이나 인격에 대한 보상을 위해 주어지는 권리가 아니라 사회에서의 효용을 증진시키기 위하여 실정법을 바탕으로 인정되는 권리인 것이다. 계속해서 실정권론에 대한 설명인 거야. 반면에 자연권론에서 저작권은 인간의 지적 노동의 결과이므로 이에 대한 보상으로서 배타적인 권리가 부여되어야 한다고 본다. 그러니까 그 노동을 실제로 수행한 저작자에게 배타적인 권리로서 저작권을 인정해주자라고 얘기하는 게 자연권론이 된다. 일 번 실정권론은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에 대한 저작권을 인공지능에 대한 투자보호와 산업진흥을 위한 도구로 생각하겠군. 맞는 말이지? 공익을 위한 도구로 본다라는 표현, 복리 증진을 위한 수단으로 본다라는 표현이 보기에 분명히 있었으니까. 그래서 일 번이 바로 정답. 이 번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의 대량 생산이 불러일으키는 독점화에 대해 실정권론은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활동에 대한 정당한 대가로 보겠군. 정당한 대가라는 표현 자체가 자연권론에 해당하는 표현이었기 때문에 실정권론이 이렇게 주장하지는 않을 것이다.
삼 번 인공지능에 의한 창작물이 알고리즘에 따라 생성된 것으로 볼 때 자연권론은 저작권이 인공지능에게 귀속되어야 한다고 주장하겠군. 이 선지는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까 분명히 보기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연권론에서 저작권이란 건 인간의 지적노동의 결과이니까 이에 대한 보상으로서 배타적 권리를 누구에게 부여할 거게? 인간에게 부여할 거다라는 말이 나와야 돼. 그래서 삼 번 선지 저작권이 인공지능에게 귀속되어야 한다 하면 틀린 말이 된다. 사 번 자연권론은 기존의 작품에 단순하고 반복적인 변경만을 가한 경우라도 사회의 효용을 높이기 위한 경우라면 인공지능에게 저작권을 비, 인공지능에게 저작권을 부여하겠군. 사회의 효용을 강조한 건 실정권론이니까 연결시키시면 안 되지. 오 번 자연권론은 경제적 유인의 제공을 통한 창작활동의 증진을 중요하게 생각하므로 경제적 유인의 제공도 실정권론에서 얘기한 거고 창작활동의 증진을 목표로 한다도 실정권론에 해당하는 내용이니까 앞에서 이미 틀렸다 하는 거 잡을 수 있고, 그래서 이미지를 자동으로 만드는 인공지능의 저작권을 인정할 수 있겠군. 마찬가지 틀린 말이 되더라. 십 번 문제. 다음은 윗글을 읽은 학생이 토론에 참여하기 위해 메모한 내용의 일부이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골라야 되고, 토론 주제, 인공지능이 만든 창작물에 대한 저작권을 인정하고 보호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나의 주장은 인정하고 보호해야 한다. 찬성 측인 거야. 찬성 측에 대한 근거 정리 가봅시다. 일 번 저작권법상 창작권의 의미를 단순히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성질로 정의하면 인공지능도 창작성을 인정받을 수 있다. 맞는 말이지? 삼 문단에서 읽었던 거. 이 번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이 인간의 마음과 머리를 감동시킨다면, 감동시킨다면 인간이 만든 저작물과 동일한 가치를 지닌 것으로 볼 수 있다. 마찬가지 이 문단에서 언급되어 있었던 내용이야. 이 지문, 우리가 읽은 원래 지문을 쓴 사람은 반대측 입장이라서 이렇게 최종적으로 주장하진 않았지만 인간의 마음과 머리를 감동시키면 동일한 것으로 본다는 견해도 있다 하면서 찬성 측 입장을 전달을 해줬었잖아. 그래서 이 번은 맞는 말. 삼 번 인공지능은 문화 및 예술 분야에서 활발한 창작 활동을 바탕으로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과는 다른 내용의 창작물을 표현하고 있다. 갑자기 이런 식의 내용이 나오면 매우 곤란하다. 글 자체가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제대로 표현했는지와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난데없이 다른 거 했으니까 괜찮아 하시면 안 되겠지? 삼 번이 바로 틀린 거. 사 번 지금부터는 예상되는 반론을 정리한 거니까 반대측에서 얘기할 만한 근거를 가져왔어야 돼. 사 번 인공지능에 의해 만들어진 창작물의 경우에 저작물에 대한 권리를 부여할 저작자를 인공지능 자체로 특정할 수 없다. 인공지능 말고 온갖 다양한 관계자들이 있어서 문제가 된다라는 말이 사 문단에 적혀 있었지. 오 번 인공지능이 만든 작품이 인간의 관여 없이 독자적으로 제작된 것이라면, 인간의 관여가 없다면, 그렇다면 그것은 인간의 사상과 감정을 표현한 저작물로 볼 수 없다 하는 게 이 문단에 적혀 있었다. 그리고 이게 글쓴이의 주장에 해당하는 거여서 이 번 선지에 적혀 있던 내용과 찬반 양측이 갈리는 거였지.
마지막 십일 번 문제. 문맥상 A에서 E와 바꿔 쓸 수 있는 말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골라야 되고 정답인 삼 번만 얘기를 하면 인공지능이 정교해진다 하는 건 좀 더 세밀하게 정밀한 방식으로 기능할 수 있도록 바뀐다라는 말인데 단순히 뚜렷해진다 하면 하나의 기능을 좀 더 확실하게 하는, 사실은 기능이 뚜렷하다라는 말 자체가 이상하기도 하고 근데 다양하게 세밀해진다 하는 거랑 뚜렷해진다 하는 건 전혀 다른 말이니까 여튼 삼 번이 확실히 틀렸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지. 여기까지 이 지문 설명 끝. 고생했다.